와카바 안 들어? 어, 다행이다. 와, 이거 한 칸 더 갔으면 대사고였다 이거. 일 점 팔 배? 아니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에이프릴 없다니? 뭐야? 아 씨발 왜 튕겨? 자, 이트 가겠습니다. 이호기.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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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crafting bag 스타트 하겠습니다. 어, 부진형! 저주반 공짜. 어, 다행이다. 나 지금 체력 살짝 후달렸는데. 혼자 내용물 알려주는 구피 눈깔 먹겠습니다. 어, 완전 좋지. 나쁘지 않아. 아, 기모지? 딱 반짝일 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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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자, 가운데 텔레포트입니다. 이거는 좀 이따 보죠. 예. 내용물이 안 보이면은 텔레포트예요. 어, 비싼 거다. 아으. 잠깐, 오 원짜리 레시피, 잠깐만. 동전, 동전. 여러분, 이게 레시피는 일단 동전 일곱 개 열쇠 하나. 중첩 레시피 있나요? 어, 있다! 집, 어, 삼 퀄리티! 컨트롤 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 집중 모드로 들어갑니다. 사실상 무한 액티브예요, 이거. 오, 그쵸. 나 집중 중이야. 예. 사실상 무한 액티브라고 보시면 됩니다. 연사. 어, 하트브레이크다! 자, 이거 이러면 다 살 수 있습니다. 일단 하트브레이커를 산 다음에 이게 캐릭터가 죽기 직전에 막아주거든요. 합부 사고, 이거 그냥 먹으면 죽잖아요. 여기서 먹고, 자, 지금 이 상태로 시간 지나면 죽거든요. 근데 합부는 죽기 직전에 맞으면은 깨진 하트를 줍니다. 여기서 일부러 가시를 박으면 이렇게 살 수가 있습니다. 대신 깨진 하트가 들어, 들어오지만요. 두 개. 두 개면 근데 나쁘지 않죠. 다니까. 아니 이거 어떡해. 아, 뭐 crafting bag 믿어봐 이거? 순정이면은 아무리 말린 펜도, 아무리 말린 판도 무조건 깨죠. 자, 이퀄리티. 패턴 한번 빼고. 왜 안 써?
오늘 새벽에도 힘들어. 오! 일단 여러분들 룰상, 어, 룰상 깨는 방법이 생겼습니다. 룰상. 자, 수집은 데미지 두 배, 뼈 배리어 크기 두 배. 어, 나왔다! 자, 저거는 악마 천사가 죽는 대신 데미지가 이 점 오 배나 올라갑니다. 당연히 먹어야죠. 네, 악마 죽이고 이 점 오 배. 브로큰. 아, 이거 비스트는 맞추기 힘든데. 그리고 아다리 잘 맞추면 될 것 같기도 해요. 네, 일단 뭐 먹어보죠. 근! 오! 이거 마지막 스테이지다, 이거. 이거 비방 어디야, 비방 어디야. 나이스. 우와! 잠깐만, 이거 할까요? 야, 하자! 이거 지금, 야, 이 판에 끝내야 돼. 어. 이렇게 하고, 예. 아, 근데 픽업이 주어진다. 에이플 버리고 돌아야겠다, 여러분들. 인정? 와, 저거 하나가 비방 아이템이야. 이 정도면 된 것 같나요, 님들? 아이고, 어, 됐, 됐네, 됐네요. 자, 드게제. 자, 드게제. 자, 하나, 둘, 셋. 근! 이야! 어우, 새로운 템 아니에요. 예? 플라즈마빔. 캐릭터의 모든 공격이 적에게 일 점 오 배 레이저 피해를 줍니다. 레이저 공격은 적의 방어를 무시합니다. 네, 알려주세요. 혈사포일 때 됩니까? 지금 레이저라고? 아, 기존 레이저 공격은 적의 방어를 무시한대. Damn! 그죠? 혈사포랑 이제 테크랑 삼성송이 레이저 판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야, 텔포네? 볼까 안 가? 아, 뭐해? 아이씨. 아, 이거 나뭇잎이라 헷갈려. 어. 오! 이거 잘 안 나오는데, 부두인형일 때 아이템 구조. 아, 맞아. 나 집중이잖아. 마야, 끝났네. 맞아, 나 집중이잖아. 나 집중 중이야. 나 집중 중이야.
어, 잠깐만! 여러분들 그냥 깨는 방법도 있긴 한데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들? Forget me 테크닉? 여기 방에다가 아이템 놓고 무한으로 가능해요. 예, 이게 리스, 이제 이따가 역행 가잖아요. 이 Forget Me를 배치를 해놓으면은 여기서 무한 Forget Me가 가능합니다. 이 방에 있는 보상만. 근데 뭐 이 방, 저 방에 보상을 지금 놓을 수 있는 게 일단 카드는 버릴 수가 있고, 어, 뭐 예를 들어 룬이죠? 사실 들면 룬이 나오죠. 예, 예를 들어 뭐야 이건? 그 방에서 폭발을 일으킵니다. 아, 일회용 만붕. 여기다가 이제 이걸 놓으면은 이제 계속 그냥 무한붐이 가능한 거죠. 예. 아, 자, 그리고 근. 아, 일단 락 바턴 먹고, 어, 랑느님 어서 오고. 랑느님 입결 메이드 듀엣. 아, 이거 다이스를 옮길 수 있다고? 오! 아, 나, 어, 이거 찾아, 이거. 나 집중 중이야. Damn. 근. 아이고! 자, 이거 여러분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 뭐 사증으로 이제 무빙 박스를 들고 와서 여기 방에다가 배치를 해놓고 그 아이템을 한무 획득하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사실 그게 더 재밌을 것 같긴 해. 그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은데? 네, 무빙 박스 가져와서 중첩되는 아이템 하나를 구하죠, 그냥. 예, 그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무빙 박스는 제가 절대 번호를 까먹을 수가 없는 숫자죠. 오이삼을 찾으러 가면 됩니다. 오이삼. 와, 씨, 이거 풀렸다 그래도. 오헌영 아이작 재밌는 점. 조나 말림판 풀었을 때 그 카타르시스. 아, 씨발, 오이삼 어딨어? 아, 여기있다. 자, 오이삼. 예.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중첩될 만한 템을 먼저 일단 B방에 굴립시다. 예. 나 집중 중이야. 큰! 중첩의 유무를 봐야 됩니다. 한 번 더 굴려야겠는데? 어. 나 집중 중, 배독 좀 쓰겠습니다. 어. 집중 중이야. 이거 삼백 제한 생겼어요. 제한 없었는데 일단 오 분은 참고로 비, 그 뭐냐 비중 배열이거든요. 그래서 야, 이론상 무한 에픽 가능하다. 근데 지금 레이저 방무 있잖아. 어. 뻥뻥뻥뻥뻥뻥뻥뻥. 근데 에픽은 발사수 막 솔직히 뭐 여, 여섯 발 정도도 충분해서. 자, 일단 강제 배열 이제 오브가 나올 때가 됐거든요, 슬슬.
일단 오브 먹읍시다. 잡배열 개새끼들 쓰지 말라고. 오, 로벅치! 로벅치! 로벅치 먹어야지! 어? 야, 이거 놓치면 큰일 날 뻔했다. 로벅치 필수죠, 여러분들. 무한, 야, 일단 이거 불심 같아도 확정. 어, 확정이야, 확정이야. 스테이지를 새로 들어올 때마다 천사방, 황금방 템을 주는데 무한 리셋이십니다, 이번 판은. 오케이, 복치 미쳐. 복치 날뜁니다, 이거. 어, 복, 이거 이번 판 복치 매드무비입니다. 그리고 오브 먹고 다시 한번 집중. 여러분 게임 시간 보세요, 게임 시간. 어, 잠깐만, 이거 돼지 중첩. 아, 일단 위장 속옷이다. 요거 연사 한 방에 뻥튀기 되는 효과 있거든요. 요거는 중첩 안 되기 때문에 바로 먹고 엇다리 갖다 해주고 펑 쏘면은 삼눈이나 존나게 먹을까 그냥? 에, 삼눈 갈까 삼눈? 그리고 자, 이거 여러분 이게 주의할 게 있습니다. 이거 아이템 다른 거 남겨두면 안 돼요. 예. 이렇게 하고 이거 두 개를 먹어놔야 돼요. 먹어놓고 그 다음 아이템 하나를, 왜냐면 그래야 리셋 파밍이 효율이 좋아져요. 열세 발, 열여섯 발 제한이라고? 아! 아니 그래도 뭐 삼눈 여러 개 먹는 거 나쁘지 않아. 썸네일. 어, 삼눈 갑시다. 예. 이렇게 하고 이거 뿌리는 위치는 그 제가 선택을 할 수가 없죠. 어, 내가 선택할 수 있네? 그럼 입구가 들어오고 먹고 위로 가면 되겠다. 예. 오케이, 이렇게 하고. 어어어. 어, 잠깐만. 구피도 맞출까? 구피! 구피! 무한마크도 가능하다. 어? 무한마크 기? 무한마, 무한마크 기? 아우씨, 막 쿨타임 존나게 돼. 네, 무한 구피발은 개손해입니다. 야, 이씨, 게임 시간! 위치를 이걸 여, 여기가 좋으려나? 어, 어... 아마 안 먹을 것 같네요. 귀찮아서. 예. 이게 또 좋은 게 이거 작업을 지금이, 그러니까 역행은 반대거든요? 지금 해놓은 게 진짜 좋아요. 왜냐면 역행은 반대잖아요. 아이작은 스테이지를 진행할수록 방이 늘어나는데 역행은 역행 들어오고 나서 역행을 진행할수록 방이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육, 오, 사, 삼, 이, 일 내려갈수록 방이 적어지기 때문에, 아니 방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러면 황금 방이 많아져서 황금방을 찾기가 어렵겠죠. 근데 지금은 후반부 역행으로 치면 반대라서 황금방 찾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반대니까. 예.
자, 보스방 어디야? 아이고, 고마워. 자, 이거 불심이랑 가테드는 어차피 딸려옵니다. 질 수 없는 싸움을 할 거니까. 먹을 거 있니? 아니, 뭐야? 이거 어차피 다 먹을 건데, 씨. 자, 영묘 추적 됐고. 네, 이 다음이 이제 진짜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 예, 아이고, 삼성송, 뭔 근성송이야. 띠용? 근데 마크 위치 살짝 불편해. 예, 이래서 황금마 카드 있으면 제가 좋다고 한 거예요. 아니면 서치나. 예, 가깝죠? 이 정도면은. 예, 이 배속 디폴트로 깝시다. 자, 뭐 많이 하지는 말고. 저 샹놈 새끼가 빨리 불신 줄 때까지만. 빨리 내놔, 빨리 내놔. 얘 불신 줄 생각이 없나 본데? <laughs> 어, 아무리 질 수 없는 싸움이라고는 하지만 괜찮아. 편집에서는 이제 스폰지와 이 few moments later 한 다음에 바로 넘어갈 거야.
잠시 후.
어, 뭐야. 조화로운 정렬. 공격할 때만, 아, 안드로메다다! 야, 되냐? 지금 조합에서? 뭐냐, 눈물? 오! 나에게로 와. 나에게로 와. 나에게로 와. 자, 이제 게임이랑 기싸움 좀 하겠습니다. 어, 일단 신등장. 아. 오! 자, 또 가테드 테두리 모드를 깔았어요. 이건 안드로메다라 그런 게 아니라, 예, 가테드 테두리가 너무 이제 시야를 많이 가려서 이렇게 보기 편하게 우리 시청자분들의 시야는 보호중하니까. 참고로 이거 가테드 언너프 모드 깔려있어서 그냥 이거 끌어당기는 눈물로 one kill 날 듯? 그러니까 안드로메다가 힘 못 썼어. 뭐야 이건? 어, D컵 아이스크림 회수! 자, 전판에 이게 사실 제가 삼 트째인데 이 트 때 쓰던 아이템이죠. D컵 아이스크림. 야, 일 점 팔 배. 뭐 이거 먹고 꺼지라는 거야? 언럭키 불심으로 뭐 꺼지라는 거야?
가자. 사백사십육. 우와. 야, 이거 이거 안드로메다 눈물 끌어당기는 거 아니야. 야, 이거 가테드 우라모드 진작에 깔 걸 그랬네. 구분되니까 훨씬 좋네. 일 점 오 배다. 게임! 와, 자, 최종갱, 최종갱신 칠백삼십삼. 이틱이다, 이틱. 아니, 이거 일억 챌린지 한번 해야 되는데. 와! 이거, 이거 장판 깔아놔 봐야지, 이거. 레이저가 센가? 레이저를 써야 되나? 레이저를, 이거 일 틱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깔아놔 볼게요. 일 틱 되나? 아! 패턴 킬은 됐네요. 야, 씨.